유년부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지난주 공과 잘했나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죄를 일깨워 주셨죠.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행동했나요? 맞아요. 엉엉 울면서 죄를 회개했어요. 오늘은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마음으로 자신의 것을 하나님께 드렸는지 배울 거예요. 다 같이 공과책 48페이지 41과를 펴볼까요? 먼저 요절 찬트를 보면서 외울 말씀을 따라해봐요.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다. 역대상 29장 14절 하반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다. 역대상 29장 14절 하반절.
성경 만화를 보면서 오늘 말씀을 다시 복습해요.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29장 14절 하반절 말씀.
나단 선지자님, 제가 하나님의 예배드릴 성전을 짓고 싶습니다. 오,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실 겁니다.
다윗이 성전을 짓고 싶은가 봐. 우와, 어떻게 저런 멋진 생각을 했지? <laughs> 그러게. 하나님께서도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놀라운 약속을 주셨어. 놀라운 약속? 다윗 가문의 왕좌가 영원할 것이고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될 것이라는 약속이야. 다윗이 성전을 짓지 못하는 거야? 비록 다윗이 성전을 짓지는 못했지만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했어. 성전의 설계도까지 준비했지. 다윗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면 될까? 부족하지는 않겠지. 또 뭐가 더 필요할까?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사오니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립니다.
금, 은, 놋, 철, 나무, 번쩍이는 보석까지. 우와! <laughs> 나라면 저 금은 보석은 좀 욕심났을 것 같은데 말이야. <laughs> 사실 나도 내가 아끼는 게임기나 핸드폰을 내놓으라 하면 쉽지 않을 것 같긴 해. <laughs> 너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다윗은 건축에 필요한 재료뿐만 아니라 성전 건축을 위해 일할 사람들까지도 준비했어. 성전 건축에 필요한 많은 것을 힘써 준비했지.
저도 하나님의 집을 만드는데 이것을 드리고 싶어요.
저도 작지만 성전 건축을 위해 가져왔어요. 제 것도 받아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백성이 모두 자신의 귀한 것을 기쁘게 예물로 바치고 있어. 그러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자신의 소중한 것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 사랑을 받은 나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쁘게 드릴래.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자신이 가진 값지고 소중한 보물을 하나님께 기쁘게 드렸어요. 다윗의 모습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었어요. 그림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있어요. 두 그림을 보고 서로 다른 부분을 찾아 동그라미로 표시해 보세요. 바로 정답이 나오니까 잠시 멈추고 진행해요. 정답을 맞춰볼까요? 서로 다른 부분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사람들의 표정이 달라요. 또 어떤 부분이 다른가요? 드리는 물건이 달라요. 1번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위해 값지고 귀한 보물을 기쁘게 드리고 있어요. 2번은 사람들이 억지로 드리고 닳거나 쓸모없는 물건을 드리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과 태도로 하나님께 드렸을까요? 맞아요. 1번 그림처럼 자신이 가진 귀하고 값진 것을 하나님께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렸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기쁘게 드려야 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어떤 마음과 태도로 하나님께 드려야 할까요? 핵심 문장을 사용해서 큰 소리로 대답해요. 시작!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쁘게 드려요. 내가 받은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주셨어요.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고 싶나요? 하나님께 받은 것을 어디에 어떻게 드리고 싶은지 드려요 카드에 적어보세요. 뒤에 부록에서 드려요 카드를 점선을 따라 뜯어요. 선물 상자 안에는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이 담겨 있어요. 믿음, 사랑, 친절, 지혜, 시간, 목소리, 악기, 그림 실력, 운동감각, 용돈, 용기, 꼼꼼함, 열정, 웃음, 호기심. 이 안에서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을 모두 동그라미로 표시해 보세요. 그리고 빈칸에는 위에 안 적힌 것들을 자유롭게 적어도 돼요. 다 했으면 카드를 뒤집어요. 빈칸 안에 하나님께 받은 것을 어디에 또는 어떻게 드리고 싶은지 적어볼 거예요. 예를 들면 나의 믿음을 아픈 친구를 위해 기도하는 일에 드릴게요. 이렇게요. 자유롭게 우리 친구들이 한번 적어봐요. 다 적었나요? 지금까지 한 것처럼 나머지 카드에도 내가 하나님께 받은 선물을 쓰고 뒷장에는 하나님께 그 선물을 어떻게 드릴지 쓰면 돼요. 우리 친구들이 나머지 카드에도 자유롭게 적어봐요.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전부를 기쁘게 드릴 것을 다짐하면서 함께 외쳐볼까요? 전도사님을 따라해요. 하나님께 나를 드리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자. 좋아요. 공과를 마친 친구들은 미션북 48페이지 41과를 펴서 이렇게 읽고 가족과 함께 이야기해보고 역대상 29장 14절 말씀을 쓰고 표정을 그리면 돼요. 미션북을 다 하면 11월 달력에 있는 41과에 하트 스티커를 붙이면 돼요. 그럼 미션북까지 즐겁게 해봐요. 마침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시고 또 가장 귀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우리의 헌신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